그런데 여러분, 이 구약 시대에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그 멜기세덱이라는 왕이자 제사장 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하나님께 복을 빌고 있는 이 장면은 여러분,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이 하나님의 나라가 구약에서 이스라엘을 거쳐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하여서 결국 온전하게 성취가 되어지고 나중에 예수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완성되어질 것을 미리 지금 이때에 하나님은 보여주시고 있다는 사실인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이 사실은 지금 우리 삶으로 가져와 보면 여러분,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때와 이 창세기 14장의 이 만남과 연결을 여러분 시켜봅시다. 2025년 12월 21일 아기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여러분, 그러면 이 시대가 무엇을 여러분 의미합니까? 그것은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오셨고 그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미 뭐 되어졌다는 거예요? 성취되어졌다는 것이고, 그리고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여 오실 때 완전하게 온전하게 이루어질 것에 대한 그 사이에 우리는 서 있다는 것이죠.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, 그러나 아직 완전하게 도래하지 않은 그 하나님 나라 사이에 already와 not yet의 사이에 지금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 예. 그래서 우리가 목요일 날 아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탄생하신 것을 우리가 왜 그토록 기뻐하고 이것을 왜 이토록 예배해야 합니까? 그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신 온 우주의 퀴리오스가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그분을 기억하고 예배하는 성탄인 것이죠. 예.